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울산의 진희 원장님.
예.
지금 수요일로 둥지를 바꾸셨는데,
아니요, 예, 잠깐 거기 있습니다. 예.
그 구리샘 스텝을 장착하시고, 본인이 느낄 때 어떤 타 장르의 춤사위보다 어떤 점이 좋은 게 있으신지 잠깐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예. 우리 구리사부님께서는 3년 전에 그 66 리듬 댄스를 갖다가 처음에 만드신 그 틀 그대로 변형시키지 않고 스텝만 업그레이드 시켜가면서 이 가지고 오는 그 춤 피겨와 그 루틴, 그것이 상당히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에 이 대전에서 황제 콜라텍에서 구리사단 이 모임을 갖게 된 것을 상당히 개인적으로나 상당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멋진 시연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차지 않으시더라도 일단 구리사단 구리사부님의 66 리듬 댄스 피겨를 업그레이드는 그 장소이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좀 예쁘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아유, 말씀도 잘하시고요.
예.
아주 좋은 성과하고 오늘 좋은 모습으로 멋진 춤사위를 오늘 모든 분들에게 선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성남의 조영만 원장님, 또 이름을 개명하셨더라고요.
예, 조장훈.
네, 조장훈으로 개명하셨는데 이번에 또 동영상이 지난주엔가 올라왔는데 아주 호응이 좋더라고요. 네, 오늘 객관적으로 구리샘 구리사단 축제에 참석하셨는데 업저버라고 그럴까? 이렇게 객관적으로 바깥에서 외부에서 바라보는 시각에서 봤을 때 우리 구리샘 스타일의 춤사위는 어떻다고 느끼시는지 한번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제가 봤을 때도 저하고도 맞고, 지금 저기 저 66 통합은 저희가 그 246 따닥발, 66 통합발 해왔을 때, 이 기본 베이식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 끊고 맺음이 간결하고, 강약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도, 제 개인 관점에서 맞는 거고, 너무 매니아들 배우기도 편할 것 같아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세대와 세대의 사이를 충족시키는 춤사위로서 장년층과 실버층을 아우를 수 있는 춤사위가 들었다는 말씀 같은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시연에 앞서서 리허설로 연습하신 모습이 아주 멋진데 우리 그 리듬 댄스계의 아이돌,
네. 감사합니다, 회장님. <laughs> 아, 가찬이십니다.
66통합발 구리 대사부의 스텝을 장착한 구리 대사부의 아이돌.
네.
예. 또 이름도 영재예요.
<laughs>
예, 영재라는 이름이 그 리듬 댄스계의 아이돌로서 영재 아닌, 예? 진짜 영재. 예, 예, 영재로서 아마 좀 각광을 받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젊고 그래서 그런지 춤도 빨리 소화하고 불과 몇 개월 안 됐는데 이 구리대사부의 춤사위를 모두 장착해서 오늘 시연까지 이르게 됐는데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여기 이제 구리 대사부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일단 회장님도 이제 만나서 정말 반갑고요.
예.
여기 이제 제가 아직 이 춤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지만은 여기 대선배님들하고 이렇게 같이 있는 자리가 너무 막 지금 가슴이 벅차고 막 떨리고 막 그렇습니다. 오늘 아무쪼록 이제 좋은 시간 돼가지고 앞으로 제가 좀 오늘보다 더 성숙한 그런 뭐 매니아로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연도 자주 하면 할수록 실력도 늘고 그 내공이 쌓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기회가 있으면 종종 시연도 하시고 열심히 활동하는 걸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저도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오늘 그 전에 전화상으로는 통화도 하고 인사를 드렸는데 우리 구리 대사부님의 수제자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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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춤사위가 아주 월등하여서 갑자기 혜성같이 등장해서 저도 어지간한 원장님 제가 다 아는데 동영상을 보고 제가 아주 감탄해서 제가 전화까지 드리고 그랬었는데 오늘 아주 멋진 모습을 시연할 걸 기대하는데 그 시연에 앞서서 소감 좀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먼저, 대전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대전 황제캬바레 그 대표님과 저희 구리 대사부님의 그 좋은 이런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요즘에 뭐 저희 그 정부 코로나가 조금 빨리 잡혀야 되는데 아직 그런 것이 좀 잘 안 돼가지고, 그래도 어쨌든 간에 그 우리 매니아분들이 앞으로 많은 66 통합발을 좀 많이 배워서 재밌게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오늘 아주 멋진 시연을 기대하고 오늘 멋진 모습으로 많은 전국에 계신 매니아들에게 좋은 선물 보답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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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늘 그 우리 리듬 댄스계의 전설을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나게 됐는데요. 우리 그 비빔발이라고 그러죠.
예.
커팅 스텝의 대가 전설 우리 주사부를 만나뵀는데 오늘 주사부님께서 제2의 전성기를 구가하기 위해서 구리 대사부의 스텝과 피겨를 장착하여서 많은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는데 아주 대단하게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더라고요. 제가 자주 방문해 보면.
아, 예.
그래서 와, 역시 구관이 명관이고 지도력도 출중하기 때문에 그 많은 학생들이 재등록을 이어서 몇 개월씩 수강을 받는 모습을 제가 꾸준히 지켜봤는데 오늘 또 시연에 앞서서 멋진 모습을 또 많은 팬들에게 보여주시길 기대하면서 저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마지막으로 우리가 66 통합 리듬 댄스라 하는 새로운 무기를 장착해 가지고 우리 구리사단에서 처음이자 마지막 시연이 될 겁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부터는 우리가 66 통합 리듬 댄스라고 하는 명칭 아래서 모든 매니아들과 원장님들이 합심을 하여서 이 통합발 쪽으로 우리가 번창을 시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좋은 모습 보여주십시오. 자, 오늘 내가 우리 구리 대사부의 아이돌이라고 소개하고 영재쌤이라고 했는데 이 이름도 영재쌤인데 오늘 영재답게 춤을 멋지게 시연했는데 소감 좀 오늘 시연을 마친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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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예. 저 일단 뭐 회장님께서 일단 뭐 영재라고 했는데, 이래서는 춤이 좀 이렇게 이쁘게 좀 돼야 되는데 오늘 이렇게 뭐 너무나 큰 자리에서 너무나 유명하신 원장님 우리 그리고 또 이렇게 또 구리사단 대사분이 뵈니까 이 막상 여기서 하니까 너무 막 떨려가지고 막, 아, 진짜 너무 막 좀 앞으로 더 열심히 진짜 원장님한테 배워가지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진짜 오늘 정말 진짜 정말 큰 경험하고 갑니다.
아유, 오늘 경험도 풍부하지도 않은데 영재쌤의 아주 멋진 모습을 보고 저도 아주 감탄을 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젊은 아이돌로서 우리 리듬 댄스계에 더 멋진 모습으로 분발하는 모습을 쭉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어서 우리 미숙 씨도 구리 사단의 스텝을 장착한 지 제가 알기에는 뭐 한두 달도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네. 한 2개월 정도 됐어요.
예, 그래서 제가 본 것도 그랬는데, 이렇게 빠른 성장을 이뤄서 시연을 해도 아주 멋진 수준, 레벨이 퀄리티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원장님들도 긴장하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매니아로서 제자로서 몇 개월 안 됐는데도
네.
네.
불구하고 그런 멋진 모습으로 시연을 했다는 거는 저로서도 아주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고 성원하는 마음이 충동이 생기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더 멋진 모습으로 2탄, 3탄 찍는 기회가 있으면 열심히 시연도 하고 출연도 하고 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큰 무대에 선 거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전설 주사부님이 오늘 구리사단의 2탄, 3탄 발을 장착해서 시연을 했는데 그 멋진 모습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 오늘 시연 소감 좀 한번 말씀해 주시죠.
<laughs> 오래간만에 하니까 시연도 조금 저거 하고 아쉬운 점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1탄, 2탄, 3탄에 의해 갖고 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발이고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발인데 여기서 오늘 영상 찍은 부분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너무 많습니다.
네.
스텝이고 희귀고 모든 것들이 맞춤식으로 딱딱 해갖고 나와 있는데 그거를 10분의 1, 100분의 1도 우리가 활용을 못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제 이 시간이 지나고 모든 게 세월이 지나면은 이 발이 어느 정도 확실히 번져나갈 거라고 저희들은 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셨듯이 그래도 뭔가 아쉽고 그런 부분이 많을수록 더 성숙한 춤을 다음 기회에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 멋진 모습으로 다음에 우리 모든 리듬 댄스의 인들에게 좋은 춤을 선사할 거라고 기대하면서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안 하십니까?
아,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노래야, 저녁이 나의 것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아픔에 함께하고 떠나는 인생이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복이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이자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꿈에 눈을 감자고. 떠나는 인생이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